마음과 뜻을 다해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한 서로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 찬양하겠습니다. 무화과 나무 잎이.
특별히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육체의 연약함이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. 그 육체
우리 옆에 계신 분, 앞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하나님이 당신을 기다리셨습니다. 우리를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구원하실 오직 한 분이심을 믿습니까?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구원자이심을 믿기로 다짐한 만세전부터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, 주님 안에서 다시 태어난 김태현 성도에게, 임재희 성도에게, 박초영 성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. 아멘. 감사합니다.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. 아멘. 세 분이, 세 분이 공교롭게 또 성경이 없으시더라고요. 네, 성경을 또 다 이렇게 교회에서 어, 준비했습니다. 어, 감사해요. 주께서 택하시고 나 선포하리라. 우리의 모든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.